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지체들, 삼월 이일 Bible Time 묵상 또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이 장과 십삼 장이고요. 또 신약성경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부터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어, 삼월 이일 벌써 삼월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참 빨리 가죠? 여러분들 삼월 동안 이제 한 달 남은 예배 회복 같이 함께 달려가고 있는데요. 한 달 동안 열심히 예배 회복하시고 또 말씀 안에 예배가 회복되시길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요. 드디어 오늘 또 출애굽기 십이 장에 있는 말씀 통해서 귀한 은혜 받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랜 세월 동안에 드디어, 어, 애굽에서 출애굽하는 이야기가 오늘 십이 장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십 절에 보면 이렇게 써있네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그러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서 광야 생활을 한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또 새로운 생활, 아, 새로운 발걸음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새로운 것을 하는 것에 어떠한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참 코로나 이후로 우리의 삶이 많이 새롭게 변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광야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갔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살아가시면서 매일과 같이 내가 unexpected한 상황들이 벌어질 때마다 하나님의 손을 굳게 붙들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이십구 절, 십이 장 이십구 절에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셨다. 그러니까 바로부터 감옥에 있는 죄수들 플러스 동물까지 다 첫 번째 난 것이 다 죽었다라고 합니다. 이 사건 이후로 바로는 밤에 황급히 불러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내어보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급하게 나가게 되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삼십사 절에 보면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메었다. 황급하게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랜 기도 시간 동안, 어, 오랫동안 하나님께 바라봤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면요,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랜 참음과 인내심 속에서 하나님의 갑자기 움직이시는 그 축복이 여러분들 삶 속에 한순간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였다라고 합니다.
정말 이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이루어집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그 처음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장면에 주님께서는 이미 아, 이렇게 예언하시고 이미 이렇게 준비하시고 말씀하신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이제 문자 그대로 이루어진 내용이 바로 오늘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주님의 말씀 반드시 신뢰하시고요. 여러분들, 하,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것들은 백 퍼센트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고, 또한 곧 예수님도 오십니다. 그 문자 그대로 구름 타고 오실 텐데요. 여러분들 말씀 붙드시고 하나님의 그 약속 백 퍼센트 이루어지는 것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애굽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삼십칠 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육십만 가량이다라고 합니다. 육십만 가량, 어른만 육십만. 그러니까 여기 유아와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이요. 그 다음에 삼십팔 절에 수많은 잡종과, 그러니까 수많은, 영어로 mixed multitude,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함께 혼합 결혼한 사람들, 또 그 외의 사람들 같이 함께 났다. 그러니까 거의 그래서 이백만 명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엄청난 숫자가 이제 광야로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월절 규례가 시작이 된 것을 보고요. 이제 유월절을, 어, 첫 유월절을 이제 경험하고 또 무교절을 경험하는 이야기가 십삼 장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십삼 장에 보면요, 이 출애굽한 엄청난 사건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기 위해서 유월절과 무교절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기억하기 원하셨냐면 미간에 표를 삼으라 했습니다. 구 절에 이것을 내 손의 기호와 내 미간의 표, 여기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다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기 원하셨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께서 받으신 은혜, 예배 때마다 받으신 은혜, 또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응답받은 그 은혜들을 잘 새겨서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고 이제 광야에 가서 드디어 이제 그, 어, 무교절, 예, 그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요. 그래서 이제 첫 아들을 이제 하나님께로 돌리라. 왜냐하면 애굽에서 나왔을 때 그 첫 아들이 다 죽었잖아요. 동물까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네가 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첫 장자들이지만 살렸다. 그리고 또 동물까지 다 죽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피로, 어린 양의 피로 다 구원받았다. 그렇게 하면서 첫 아들과 첫 동물의 첫 새끼를 다 하나님 걸로 돌리라고 합니다. 아, 그, 그래서 이제, 어, 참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어, 냉혹하잖아요. 첫 아들을 하나님한테 바친다. 이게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걸 아시고, 하지만 이 컨셉, 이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컨셉을 잡으라고 나중에 이 민수기에 보면 삼 장에 보면은 이 첫 아들 대신 어, 뭐를 바쳐요? 레위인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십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삼 장 사십, 사십, 어, 절, 사십 절, 사십오 절 거기에 보면 나오는데요. 이 레위인들을 첫 아들 대신으로 하나님께서 한 지파를 택하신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한 이 가축이나 또한 아, 첫 아들도 또 바치기 뿐만 아니라 이제 첫 아들이 나오면은 첫 어떻게 그거를 이제 그 하나님한테 헌금을 해서 그 헌금을 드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한 오세 개를 five shekels of silver를 이렇게 하나님한테 헌금 드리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나님께 돌리는 이 어, culture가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적과 같이 구원하시고 그 구원하신 과정 안에 첫 아들을 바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예수님, 예수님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그, 아, 복음의 메시지가 심겨져 있다는 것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여러분들, 우리는 구속받은, 그 구속, 우리를 대신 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제 그 유명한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얘기 나중에 잠깐 설명드리고요. 그리고선 이 마태복음 이십 장 가서 한 어머니의 요구, 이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부터 이 삼십사 절에 참 재밌는 내용인데요. 그 참 두 이야기가 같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 두 이야기 뭡니까? 예수님께서 어, 요구를 허락해 주신 내용입니다. 그 똑같은 프레이즈가 나와 있는데요. 무엇을 원하느냐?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그리고 또 이제, 어, 그 뒤에, 어, 삼십이 절에 예수께서 머물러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 원하느냐? What do you want me to do for you? 아, 정말 주님께서 이렇게, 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아, 이, 근데 이 첫 번째 What do you want me to do for you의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 그러니까 야고보와 요한의 엄마죠. 야고보와 요한의 엄마가 예수님에게, 아, 요구하는 내용이, 예수님, 당신이 이제, 아, 이 높으신 자리에, 아, 갈 때 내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기억해 주세요 라는 것을, 아, 요구하죠. 아, 주님께서는 이 요구를 reject 하십니다. 육신적인 그 인간의 높아짐, 인간의 뭐 좀 누리려고 하는 것, 편안하려고 하는 것, 내가 좀 갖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은 주님께서는 과감하게 reject 하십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기도 중간에 no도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no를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간혹가다 생각해요. 하나님은 왜 무조건 나에게 yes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He has a right to say no. 주님은 no라고 말하실 수도 있으신 분이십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yes를 하시죠. 그것은 바로 이 장님, 장님을 고치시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일, 나에게 필요한 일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세요. 이 맹인처럼. 그래서 이렇게 주님은 yes 하시기도 하는 분, 또 no 하시기도 하시는 분. 주님은 나의 육신적인 것에 no 하시기지만 또 나의 필요, 나의 필요를 yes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또 생각하십니다. 그러니까 나의 want와 need에 하나님께서는 잘 구분해서 yes, no를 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나누고 싶은 one verse는요, 바로 십칠 절, 우리 그 출애굽기 십삼 장의 십칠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바로가 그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였습니다. 이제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목적지는 뚜렷합니다. 바로 가나안 약속받은 땅입니다. 하지만 출발지도 똑같습니다. 애굽입니다. 하지만 가는 길은 여러 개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가까운 길 블레셋 길이 있었다. 가까운 길로 인도하실 수도 있지만 멀리 돌아가서 우리가 나중에는 우리가 이 출애굽기와 또 출레 민신을 보면서 어 사십 년이라는 이 그 고난, 요거를 좀 광야 생활을 기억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는요, 이 한 가지 메시지는요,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광야 같은 삶 속에서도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 약속된 그 하나님의 예비하신 땅, 그 예비하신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고 어, 어디로는 어떤 방법으로는 그거는 you never know. 아, 오늘 말씀 통해 한 가지 볼 수 있는 거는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나를 결국 가나안 땅 인도하시는 첫 번째로 무조건 가까운 길로 가게 하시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빠른 길, 무조건 가까운 길. 우리는 살아갈 때 어디에 가려고 할 때 최대한 빨리 길이 뭘까? The fastest route. 제일 빠른 길은 뭘까? 지름길은 뭘까? 막 이렇게 고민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가까운 길일지라도 블레셋 땅으로 가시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간혹가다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때 길게, 어쩔 때는 너무 길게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길게 인도하시는 그 길 안에도 뜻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 뜻을 신뢰하시고요. 내가 지금 가는 길이 너무나 멀리 돌아가는 길같이 느껴지지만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이유가 있고 축복이 있다는 걸 깨달으시고 그 길게 돌아가는 길이라도 신뢰하시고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예.
두 번째는요, 아, 그 길로 인도하시는 그 길에 두 번째로 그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시험 들까봐 하신다. 우리가 지난 주일날 제가 설교 나눈 것 중에 전쟁은 반드시 치르는 겁니다. 만약에 하지만 전쟁을 언제 치르냐가 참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 블레셋 땅으로 갔었으면은 전쟁에서 백 퍼센트 집니다. 백 퍼센트 무너지고 백 퍼센트 낙심할 거를 하나님이 아시고 일부러 그 길을 안 가신다는 겁니다. 전쟁은 치르지만 잘 기억하세요. 전쟁은 치러야 되지만 준비된 전쟁을 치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이 전쟁 때 승리할 거를 아시고 인도하십니다. 아멘. 너무 행복, 너무 행복한 일 아니에요? 나의 전쟁을 인도하시는데 전쟁을 나에게 앞으로 두시는데 그 전쟁에 내가 승리할 걸 아시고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당시에 전쟁을 허락하시지 않았던 이유는 이 전쟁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득이 되지 않을 걸 아시고 일부러 안, 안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 어, 전쟁을 겪고 있습니까? 내 앞에 전쟁 같은 막 삶이 막, 막 내 앞에 막 닥쳐오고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 그 전쟁을 허락하셨습니다. 허락하셔서 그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실 걸 아시고, 승리하실 걸 아시고, 또 내가 완전히 녹다운돼서 자빠지지 않을 것을 아시고 그 전쟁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쟁을 하게 되면은 끝에 뭐라고 썼어요? 돌이켜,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였습니다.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다시 뒤로 돌아가지 마십시오. 다시 옛사람으로 살아가지 마십시오. 물론 momentarily 내가 아, 잠깐 이렇게 아, 낙심해서 넘어질 수 있지만 완전 돌아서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힘들어도요, 예수님 붙드는 거예요. 내가 이 길을, 이 길을 나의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발걸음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에요. 그 갈보리 십자가의 언덕길을 따라가고 There's no turning back. 다시 돌아갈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온전히 이 십자가 길을 통해서 걸어가면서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이고, 곧 부활절 다가오는 사순절 기간인데요. 부활의 기-, 주님을 체험하게 될 것이고 부활의 승리를 체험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끝까지 no turning back. 돌아서지 마십시오. 다시 옛날에 나의 모습 돌아가지 마세요. 이제는 다시 힘들어도 다시 일어서서 그 십자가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들을 축복합니다. 주여, 우리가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이 아, 먼 길이라도 그 길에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있음을 믿고 멀리 돌아가는 길이 느껴질지라도 주여 신실하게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 삶 속에서 정말 어, 전쟁과 같은 일을 체험하게 될 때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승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주여 나의 전쟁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라 생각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다시 한번 no turning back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게 주의 믿음으로 그 걸어갈 길을 걸어가는 하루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